쪽에 있는데 그 해당 부분 잠깐 물어보겠습니다. 부장님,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예.
그 실제로 국회 국방위에서 그 국회의원 박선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십니까? 들어보셨습니까?
아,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예, 국방위 간사도 지냈던 인물인데, 예.
국회의원. 네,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 국방위에서 이런 발언을 합니다. 군사 기밀을 내, 수사 과정에서 내놓지 않으면 다 증거인멸이다. 이렇게 박완수 총장과 어, 그때 성일종 의원, 의원을 압박하는 국회 속기록이 있어요. 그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어, 뭐 제가 정확하게 기억나지는 않, 않습니다. 네, 네.
아니십니까? 예, 예. 그때 이제 다른 국회의원들이 군사 기밀 정보가 수사라는 명목으로 너무 많이 유출되니까 이거에 대한 국방부 내에 통제가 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다른 의원이 물어보니까 박선원이라는 사람이 막 욕을 하면서 그게 다 증거인멸이다. 수사에는 군사기밀이라도 다 무제한 제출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거 모르셨습니까? 그 보도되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유사한 상황이 있었던 걸로 제가 어렴풋한 기억은 있는데 뭐 워딩의 정확한 내용까지는 제가 잘 기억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기억 있으시죠? 그 실제로는 가장 최고의 top secret에 해당하는 특임대 명단까지 넘어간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건 모르셨죠?
예, 제가
예, 그 점에 대해서 특임대에서 굉장히 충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있, 있었는데 모르셨습니까?
예, 제가 뭐 정확하게는 인지 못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돌아가서 보좌관께서 그냥 개인 메모용으로 비망록 형식으로 작성한 것을 검사에게 제출한 이유도 역시 그런 걸 내지 않으면 증거인멸로 오해를 받아서 불이익을 받을 것이다 라는 압박을 느끼셨기 때문이죠.
네. 아, 그때 상황으로 제가 다시 상황으로 도, 되돌아가서 그날의 상황들을 이렇게 유추해 보면 뭐 저는 그런 압박감을 느껴서 그걸 <laughs> 제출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러셨습니까?
제 스스로 제가 답변한 내용과 거기 적혀 있는 내용이 일치하기 때문에 이걸 참고로 주실 수 있나요?
음, 알겠습니다. 음,
라고 했을 때, 아, 저는 뭐 제가 거짓을 말한 적도 없고 제가 이것을 참고하기 위해서 작성해온 것이기 때문에 저는 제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라고 해서 제가 스스로 제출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좋습니다. 예. 보좌관님 말씀 맞는데요.
네.
근데 만약에 지금 보좌관님 말씀을 들어보면 제출을 안 하면 내가 지금 말한 것이 사실이 아니다라는 검사의 핍박이 시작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신 것 같은데요. 맞죠?
아닙니다. 저는 네, 그렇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니다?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다시 사 항 좀 물어보겠습니다.
네.
일 다시 사의 일 항입니다. 그 군사보좌관으로 임명되기 이전에는 방첩사 기획실장으로 보임되셨다는데 맞습니까?
예.
예, 이 항입니다. 계엄이 선포되면 비상사태의 방첩사령부에서 주요 인사에 대한 경호 업무도 수행한다고 하던데 알고 계셨습니까?
경호부대가 방첩사 안에 있는 것이 맞습니다.
있죠. 예, 예. 그 경호부대는 방첩사령관은 물론이고 국방부 장관까지 경호한다고 되어 있던데 알고 계셨습니까?
네. 경호부대가 존재하는 것은 제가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일 다시 사의 삼 항이었고요. 사 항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거는요. 사실 국방부 장관은 비상사태 시의 주요 경호 대상자 중에 한 명인데 경호 대상자의 시간대별 위치, 동선, 그다음에 발언 정보, 이동 경로, 소재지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건 사실은 군사보안에 해로운 거 아닙니까?
아, 지금 제가 자, 자료 제출한 것과 관련해서 여쭤보시는 겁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 쭉 경호 대상자, 어쨌든 국방부 장관 경호 대상자인데 그 경호 대상자의 시간대별 동선과 위치, 소재지, 발언 내용 등이 상세히 기재된 거는 사실 경호에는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건 잠재적 위험이 있는 건 맞지 않습니까?
음, 경호라는 것의 목적을 놓고 봤을 때 실제 그게 실시간이라면 그럴 수도 있겠죠.
어떨까요?
그러니까 계엄이 진행 중인 상황이었고 경호를 받아야 되는 대상이셨다면 그 실시간대의 위치가 노출되는 것은 뭐 경호에 문제가 있겠죠. 네, 당시라면.
음, 그러나 지나, 지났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그게 다 지나고 나서 뭐 이게 계엄이 해제되고 나서 수사 과정에서 그것들을 필요에 의해서 물어보는 거라면 뭐 그거하고는 두 개는 상황이 같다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뭐 제가 근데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충분히 이해하는데 예를 들어서 경호 대상자의 보안의 범위를 넓게 볼 것이냐 좁게 볼 것이냐 이런 문제 있을 수 있겠죠?
네. 예.
그죠?
그건 제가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판단하기 어렵다? 알겠습니다. 예. 그럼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실제로 적국에, 적국은 뭐 반국가 단체인 북한을 따지면 북한의 김정은의 경우에는 뭐 위치 정보, 소재 정보, 뭐 대화 정보 이런 거 말할 것도 없고 생체 정보, 지문, 뭐 타액, 심지어 대소변까지 다 회수해가는 거 알고 계시죠?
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보안 수준은 어느 정도로 요구할 것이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문제, 결정된다는 문제 이해하실 수 있죠. 맞습니까?
이게 뭐 그 정도는 뭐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결국 보좌관님께서도 어떤 압박을 받았기 때문에 그 경호 대상, 주요 경호 대상자인 김용현 장관의 시간대별 소재지, 위치, 동선, 접촉, 접촉 인원들 이런 거에 대한 정보가 결국은 검찰에 제공된 것으로 저는 보여요.
네.
그래서 그거는 어, 잘못된 증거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제 말에 동의하십니까?
변호사님, 저는 사실 뭐 부담스럽게 여러 차례 여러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또 제가 피, 피고, 피의자로도 조사를 받아봤지만
모르시면 모르신다고 하면 됩니다. 예, 예.
어느 한 기관에서도 저에게 뭐 진술에 대한 압박을 했다라고 느낀 적은 없습니다. 네, 네, 저는 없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럼 이렇게 하나 더 여쭤볼게요. 그 보좌관님이 압박을 안 느끼셨다고 하니까 실제로 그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대통령 비상계엄을 내란이라고 프레임을 짜서 그걸 수사하도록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건 못 느끼셨습니까? 못 느끼셨나요?
제가, 제가, 제가 여기서 답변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못 느끼시면 못 느꼈다 하면 됩니다. 아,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이천십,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과 십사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국회 국방위원회 간사 출신인 박성원이라는 사람이 보도자료 두 건을 냅니다. 정보사령관 문상호 그리고 전 정보사령관 노상원에 대한 긴급체포가 필요하다. 이것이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 십사일 연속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인 토요일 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날 실제로 그 보도자료에 따라서 문상호 정보사령관하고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실제로 사경에서 긴급체포가 됩니다. 그 뉴스 보신 적 있죠?
예, 뭐 어렴풋이 기억은 납니다. 네.
네. 그렇게 누군가 수사 가이드를 주고 거기에 맞춰서 수사가 진행됐다는 사실 인식하지 못했습니까?
뭐 제가 이거는 답변 드리, <laughs> 예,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모르셨습니까? 아니, 아니 모르시면 모르셔도 됩니다. 예, 아, 질문 거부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예. 아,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정 그럴 때는 그냥 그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제가. 네, 네, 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답변할 사안은 아닌 것 같다 정도로.
예, 예, 네.
그 경찰에서는 그 박선원으로부터 수사 가이드를 받아서 오죽 급했으면 문상호 사령관은 현역 장성급 장교였기 때문에 수사 권한이 없어요. 체포 권한이 없어서 검사들의 긴급 체포 불승인으로 곧바로 석방이 됐습니다. 이런 그 불법적 소동이 있었는데 그 사실 혹시 기사에서 보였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뭐 정확히 인지하고 있는 내용이 아니어서 답변 드리는 것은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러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그런 그 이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이라고 만들어서 수사를 시키고 있는 세력들의 압박이 검사를 통해서 우리 보좌관님께 전달이 돼서 아까 말씀드린 주요 경호 대상자 중에 한 사람인 김용현 장관의 시간대별 위치, 소재지, 동선, 그리고 접촉한 분들에 대한 정보가 검사들에게 제공된 것으로 보입니다. 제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laughs> 예, 저는 그런 압박을 느낀 적은 없고, 어, 사실을, 진실을 말해야 된다라는 음, 생각을 가지고 수사기관에서 정확하게 제 사실, 알고 있는 사실을, 사실만, 진실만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면 아니다 하시면 됩니다. 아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감사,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아까 육 번 현안 관련 예상 질의응답 자료도 만드셨습니다. 그죠? 예.
예, 예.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성자가 좀 명확치 않아서 여쭤봅니다. 실제로 그 문서의 작성자, 생산자는 누구입니까?
음, 군사보좌관실의 정책과에서 그걸 만들고요.
음,
어, 제가 장관님께 최종적으로 보고를 드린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보좌관님께서 직접 생산한 문서는 아니시네요.
예, 뭐 제가 실무자는 아니니까 제가 작성하지는 않지만 그때 회의 때 들어왔던 저희 과장이 그 회의 결과를 종합해서 정리를 했고, 그날 제가 공관으로 아마 장관님께 그 부관을 통해서 넣어드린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실제 작성자는 지금 기억하실 수 있습니까, 보좌관님?
음, 실제 아마 그러니까 업무 프로세스 상으로 놓고 보면 저희 정책과 안에 예, 담당 실무자가 그거를 워딩을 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정책과장에게 검토를 받았을 것이고, 그 검토 받은 것을 정책과장이 저한테 보고를 했고, 저는 그걸 검토한 이후에 장관님 공관으로 넣어드렸을 겁니다. 그게 프로세스입니다.
저, 전자문서 형태로 결재가 이루어지나요?
아닙니다. 이거는 출력한 출력물로 네, 장관님께 보고라고.
어, 하드카피로 해서 대, 대면 보고로. 그럼 최종적으로 결재하신 건 맞아요, 보좌관님께서?
그렇습니다. 아, 제가 검토한 거 맞고 장관님께 넣어드리라고 승인한 게 맞습니다.
어, 그러면 거기에 그 결재를 위한 앞에 기한 문서가 따로 붙습니까?
아닙니다. 이거는 단순 참고용이기 때문에 별도의 결재 라인이나 결재란이나 이런 것은 가지고 있지 않고 기한 문서나 이런 것도 별도로 없습니다.
그건 없이요. 음, 그냥 문서 그 자체를 내용을 보고해서, 어, 그래서 보좌관님 최종 승인하면 장관님께 보고가 되는 그런 구조군요.
그렇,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보안성 때문에 그렇겠네요. 맞습니까?
어, 그렇다기보다 사실은 장관님께 그렇게 장관님을 인지시켜드리기 위한 참고 자료가 하루에도 뭐 많은 건들이 작성이 되는데 그거 하나하나를 다 기한문을 만들고 결재 라인을 만들어서 보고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장관님만을 위해서 조직돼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만든 어, 장관님의 참고 자료, 인지형 참고 자료들은 별도의 기한문이나 결재란 없이 장관님께 보고를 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장관을 위해서만 보고한다고 하니까 당연히 고도의 보안이 요구될 것 같은데 맞습니까?
예.
틀립니까?
어, 내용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뭐 이번 건처럼 국회 대응용이라고 하면 장관님뿐만 아니라 관련 주요 직위자들은 인지를 동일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필요에 의해서 해당 주요 직위자에게는 같이 보내주기도 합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국회에서 질의응답 예상 자료로 작성하셨다 하더라도 국회에서도 보안 수준에 따라서는 비공개로 처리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 문서에는 예민한 사항들, 국가 안보나 또는 뭐, 어, 대통령이나 장관에 대한 여러 가지 고급 정보들, 그런 정보들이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말이 맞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저희 군사보좌관실에서 작성하는 모든 서류들은 저희 스스로가 좀 민감하게 관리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겠죠? 결국은 제 판단에는 이런 자료가 또 검찰의 수사라는 명목으로 넘어간 것도 역시 군사 비밀이 침해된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것을 어, 제출 요청을 받아서 제가 제출한 당사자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뭐 보안의 위반이 되거나 국가의 뭐 안보에 치명적인 뭐 위해 요소가 있다라고 판단하진 않았습니다.
그 당시 그렇게 판단을 안 하셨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판단하지 않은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박선원을 비롯한 그런 세력들에 의해서 어, 내란, 비상계엄이 내란으로 수사가 되도록 그렇게 몰아가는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맞습니까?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그런 내용들을 제가 그 당시에 정확히 인지하지도 못한 상황이었고 인지했다 하더라도 어 제가 그것을 어 압박을 느껴서 뭐 어 그렇게 뭐 할 사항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제 스스로 어 제가 가진 소신에 의해서 어 제출했다라고.
못하셨습니까? 음, 그건 아니다.